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마지막 체육관도 끝나고 이제 남은 거는 스타단 하나뿐이네요. 자, 그리고 스타단을 가려면 이쪽을 목표로 해서 이쪽을 간 다음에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 가자. 응? 응? 지금 뭐가 이상하게 슬라이딩 되면서 날아갔는데? <laughs> 어? 네르케는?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원래 네르케가 말하잖아. 다섯 번째 아지트에 접근한 모양이군. 그 앞에 마지막 팀이 있다. 지금까지 잘 싸워줬다. 키로스 고맙다. 뭐 그렇든. 아, 네르케 왔다. 네르케. 키로스, 카시오페아. 네르케 어서와. 네르케도 왔군. <laughs> 대미를 장식한 아지트니까. 네르케도 지금까지 협력해줘서 고마웠다. 처음엔 너를 의심했었다. 그 점은 사과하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 아지트만 마무리하면 스타더스트 대작전은 끝나는 건가? 아니, 마지막이 남았어. 아니, 스타단 진정한 흑막 진보스가 남아있다. 녀석은 어떻게 찾을 수 있지? 모든 보스가 은퇴하고 나면 모습을 드러낼 거다. 그렇군. 카시오페아가 그럴 것 같으면 근데 카시오페아랑 모란이랑 같은 사람인 게 조금 의심스럽단 말이에요. 끝이 머지않았다. 마지막까지 잘 부탁한다. 뭐 다, 뭐 다, 뭐 다, 다다다다 이러는데 <laughs> 카시오페아의 통신은 끊어졌나 보군요. 키로스군 덕분에 스타단에 대해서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과 내려야만 하는 결단도요. 키로스 감사. 아니지. 고마워. 모쪼록 조심하... 응? 왜 굳이 말을 바꾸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 너무 정중하게 말한 것 같아서 그런 건가? 모쪼록 조심하라고! 역시 젊은 사람 말투는 익숙하지 않네요. 아, 맞구나. <laughs> 맞다. 어? 그러면 조금 이따 피아노 레슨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에? 도련님께 안부, 에? 도련님? 도련님께 안부 전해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가비님. 예? 도련님? 혹시 보스가 도련님인 거예요? 혹시 도련님의 학우분이십니까? 모르겠는데요. 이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곳은 저희 오르티나 도련님과, 아, 오르티나 맞아요. 오르티나 도련님이 다스리는 페어리 군단 팀 루크바의 아지트입니다. 아, 저기 그거 멋대로 가지시면 안 되는 거였나요? 이거 크게 실례했네요. 이분은 아시는 분이신지요?
아마 우리의 적일 겁니다. 네? 표정. <laughs> 그렇군요. 그렇다는 것은 도련님의 적이라고 보면 됩니까? 아마도 그렇게 될 거야. <laughs> 그렇군요. 그렇다면 혹시 가빈이 싸우는 건가요? 응? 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와 한번 실력 겨루기를 해주실 수 있습니까? 아니요 하면 어차피 돌아올 테니까 예라고 하죠. 그럼 시작하시죠. 훌륭하시군요. 저의 주인 오르틴 거예요? 오르티가 도련님인 거예요? 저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저런 식으로 말하면. 저번에 팀 C인가 T 그런 것도 그렇고. 저희 주인님 오르티가 도련님은 저보다 실력이 뛰어나신 분이니 조심하십시오. 예? <laughs> 조심하라고 그래요? 참 친절하단 말이에요. 악당인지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스타. <laughs> 방금 그 신사분 아카데미의 에? 전임 교장? 지금 보스의 교육 담당이라는 모양이야. 가끔 보스를 만나러 오곤 해. 이런 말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지. 내가 적이라는 것을 확인했으니까 나는 이만 보고하러 가보겠어. 수고하셨 스타. 그 모션만 아니면은 스타랑 그런 건 참 좋은데 금색이에다가 경비를 처리했나 보군. 그 아지트의 주인 스타단의 페어리 군단 팀 루크바라는 녀석들이다. 보스인 오르티가는 스타단의 메카니? 그럼 저 자동차 같은 거 오르티가가 만든 거예요? 보스주 중에서 가장 어리지만 실력은 확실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그는 기본적으로 자기 움직임보다는 다른 사람 움직이는 사령관 타입. 다만 쉽게 발끈하는 성격이라 이하하. 일단 화가 나면 직접 전장에 뛰어들 거야. 그러니까 많이 많이 쓰러뜨리라는 뜻이네 결국. 역시 우직하게 조무래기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군. 오르티가가 나타날 때까지 조무래기를 맹공을 버텨야 하는 거다. 준비가 됐으면 공을 올려 대작전 시작하도록. 팀 루크바? 루크바? 응, 팀 루크바 일방타전하는 거다. 제대로 말했구나. 지금 잘못 말했나 순간 헷갈렸네. 팅. 하나하나는 별이 작을지 몰라도 다 함께 빛나는 별자리가 되는 법. 우리 스타단의 최후의 보루 여기선 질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데나 안 가고 여기 먼저 오고선 나중에 다른 데 가서도 저런 식으로 최후의 보루라고 말했으려나요? <laughs> 저는 뭐가 있나? 마릴? 마릴이 왜 있어요? 어? 아 잠깐, 파비코리 최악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미안 파비코리. 툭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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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때려 다 때려. 아 끝났네. <laughs> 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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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나름 귀여운 디자인인데?
따따따따따따. 에? 지팡이? 에? 아, 뭔가 진짜 도련님처럼 생겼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옷도 좀 그런 식이구나. 오호라, 내가 키로스구나. 솔직히 예상 밖이라 조금 실망했는데 좀 더 우락부락한 녀석을 기대했는데 포켓몬과 실력과 우락부락은 상관없어. 뭐 누가 됐든 상관없지만 말이야. 내가 질 리는 없으니까. 너도 강한데 우락부락은 아니잖아. 페어리 타입 귀엽지 않은 모습을 실컷. 어? 페어리 타입 무서운 타입들 아니었어? 드래곤 타입들 다 눌러버리는 그런 타입인 줄 알고 있는데. 고저스볼? 따라따따따라따라따. 잠깐, 마스카니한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너? <laughs> 짱. 몇 마리예요? 6마리? 이번이야말로? 잔뜩 기어해줄 테니까 울며불며 돌아갈 준비하라고. 네가 레벨에 따라서 진짜 울며불며 돌아갈 준비. 에? 뭐래? 왜 비파보다 약해요? 비파보다 강할 줄 알고 기대했는데? 기대했다기보다 긴장했다고 그래야 되나 그거야. 기대도 하긴 했고 긴장도 하긴 했고 더블로. 지금 마릴린 얘한테 상성 최악이야. 푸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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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크린이면 괜찮아. 어? 비파가 유난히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인파이트가 너무 무서웠고. 그럼 얘는 깜짝배기. 슈릉. 그래. 페어리 타입한테 악타입이 안 통하는 거였어요? 그래? 왜 착각하고 있었지? 그러면은 트릭 플라워밖에 없어요. 따다다다다. 불속성의 페어리 타입이나 그런 거 나오면은 좀 남겠다. 바우첼? 바우첼은 순수 페어리니까 이거 이번이야말로 진짜 시험을 줄 수 있겠다. 아, 바우첼 귀여워. 아, 진짜 효과가 없네요. 그럼 트릭 플라워. 큰 거 간다. 큐티한 파워에 기절하게 될걸? 왜? 스타 그거 쓰게? 아, 스타랜다. 테라. 오오오, 에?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울먹거리게 해서. 어때? 힘의 차이가 느껴서 항복하면 지금 있고, 근데 난 지금 나오 하나뿐이고 너는 지금 둘이나 쓰러졌어. 일단은 트릭 플라워로 쓰러뜨려 놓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저 기계가 나올 테니까 일단은 그때 회복하죠. 걱정만 나오. 회복약을 써줄 거야. 좋은 거 써줄 거야. 부르르롱. 그러니까 부르르롱 페어리 강철이겠죠? 뭐야, 이게 말이 돼? 밀리고 있는 거야? 아, 어째서 내가 밀리고 있는 건데 그럼? <laughs> 어째서를 안 붙였네. 응? 미스. 근데 이거는 언제나 생각하는 거지만 왜 회복약이 더 좋은 거예요? 풀 회복약이 더 좋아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HPM 모두 회복이고 상태 이상까지 모두 회복인데 이게 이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풀 회복약. 딴, 아, 매지컬. 우와! 뭔가 강철에 통하니까 볼까? 둘이 부탁해. 아이언 롤러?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아이언이면 안 통해. 에? 에이, 미스트 기술 뭐 쓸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도 필드를 왜 사라뜨렸어? 이왕이면은 테라스타까지 쓰지 말자. 거대 해머. 아, 잠깐만. 저 혼란 은근히 당하더라고요. 처음에 안 당했었는데 나중에 되면 될수록 혼란이 자주 걸리는데. 데미지, 데미지 제발 뚫어줘, 뚫어줘. 강철 해머로 뚫어줘. 강철 해머, 강철 해머, 강철 해머, 강철 해머. 오케이. 아이, 아, 그냥 휘두르는 모션이면 안 되었었구나. 이거 지금 방금 사용했다는 판정되진 않겠죠? 휠스핀? 아, 강철 타이밍 괜찮아. 왜 안 괜찮아? 왜? 아, 그래도 깜짝이야. 아, 혼란도 풀렸네 마침. 거대 해머. 우와. 아, 이 연속 쓸 수 없다고 되는데. 잠깐, 잠깐, 잠깐. 그럼 치근거리기. 에? 왜 또 혼란 걸렸어요? 어? 방금 혼란 걸린 게 있었었나? 노래 부르다가 못 봤는데? 따라라라라라라라 매지컬 악셀? 오! 수리짱 피해줘! 이런 식으로 했던 거야? 그 다음 거대 해머. 혼란이 굉장히 잘 풀리네요? 혼란이 원래 더 길었던 걸로 아는데? 따따따따. 아, 이거 아무래도 비파가 나중이었어요. 비파가 너무 셌어요, 단순히. 여기도 좀 루트를 약간 잘못한 느낌인데요? 너무 쉬운 거 보니까. <laughs> 아우. 어째서 내가 지는 건데? 대체 왜? 어째서 진 거냐고? 저 등에 장식 뭘까요? 목걸이가 저렇게 길게, 아, 1년하고 쓰게요. 알았어. 아, 옷장식이구나. 아, 진짜 대체 뭐가 문제? 아, 다혈질? 신경질 잘 낸다고 그랬나? 내가 만든, 아, 멜로코구나. 내가 만든 빠방이 전혀 움직이지 않던데? 스타모빌이야, 빠방. <laughs> 그 빠방이라고 자연스럽게 말했는데 빠방이 좀 <laughs> 빠방이 같은 이름은 부르지 말라고. 밤새워 만든 건데. 확실히 파워가 부족한 건 원인인 것 같아. 카르본 두 마리로 움직이게. 에? 카르본? 카르본 그 아니에요? 그 조그만 애들? 카르본 두 마리로 움직이기에 스타모빌 너무 무거운 거라고. 안에서 스타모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카르본이?
그게 움직이기만 하면 우리를 괴롭히는 애들도 틀림없이 깜짝 놀랄 텐데. 미안, 이럴 리가 없는데. 주눅들 거 없소. 그런 걸작을 손수 만들어낸 오르티나라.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죠, 이름이? 오르티나가? 오르티나가 나리, 오르티가, 아, 오르티나가가 아니구나. 오르티가 나리가 진정한 천재이오. 움직이지 않으면 의미 없잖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응? 마미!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마미한테 부탁해서 차를 사달라고 하는 건데. 그딴 소리 하니까 애들한테 무시당하는 거야. 뭐? 멜로크 그만해. 그만 안 해. 부모님이나 돈에 의지하지 않겠다고 단을 만들 때 규칙으로 정하지 않았어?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이게 하면 되잖아. 파워가 부족한 건 늘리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어떡해? <laughs> 발모야. 카르본을 키워서 진화시키고 그 화력으로 스타모빌을 움직이게 하는 거야. 스타 대작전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간 안에 해낼 수 있겠어? 까짓것 해내면 되지. 아 잠깐, 이거 언제 멜로코께 나중에 갔단 말이에요? 아닌가? 이러고서 멜로코가 진화시켰다고 그랬다잖아요. 멜리. 멜로코가 입이 좀 거칠긴 하지만 나쁜 뜻이 있어서 저런 거 아니야. 나도 알아. 뭐야 진짜. 진 건 분하긴 하지만 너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겠어. 진 사람은 보스의 자리에 내려온다. 규칙을 어기는 건 단을 배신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걸 줄게. 영광으로 생각하라고. 어? 오, 인정했다고 악수해주는 거야? <laughs> 화내는 거 치고는 순수하게 인정을 잘하네요. 그냥 돌려보냈을 수는 없지. 내 애장품도 가져가도록 해. 무슨 페어리 머신? 아, 매지컬 샤인? 매지컬 샤인보다 근데 문포스라는 상위 기술이 있는데. 내가 무지무지하게 짜증난 녀석이란 걸 알아도, 에? 그렇지만 무지무지하게 강한 것도 인정해. 나의 스타모빌도 부숴버리고 말이야. 응. 오르티가 도련님. 파라봄. 피아노 레슨 시간이구나. 데리러 와준 거야? 이제 보스도 은퇴했으니까 슬슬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 그게 아니라 도련님을, 에? 소개해드릴 분이 있다고? 네르케? 아하. 이분은 그렇구나. 전임 교장이니까 네르케를 알고 있긴 하겠네요. 이분은 저의 지인이라고 해도 주죠. 그러니까 네르케가 계속 교장인 줄 알았더니 교장이 아니었네요. 네르케라고 불러줘. 그래서 목적이 뭔데?
어패럴 기업 자제인 내가 어째서 스타단에 몸담고 있는 거지? 갑자기 그런 무례한 질문을 하다니. 그런 건 다른 단어인 거 마찬가지라고. 나도 괴롭힘을 당했으니까. 역시 아카데미에 괴롭힘 문제가 있던 건가? 모르는 것도 무리가 아니지. 지금의 학교는 평화 그 자체. 응? 지금의 학교는? 그럼 그 전까지 거칠어졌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괴롭힘 주모자들이 사라졌다고 그랬나요? 주동자들은 모두 학교에 사라졌으니까 말이야. 그게 무슨 소리? 아, 네르케가 교장 됐을 때는 이런 이미 평화로웠을 때고, 저 전임 교장 있을 때 기방 가방 이름 뭐였죠? 전임 교장이 있을 때는 거칠었다는 뜻인가요, 그럼? 아, 그렇구나. 지금 말해준 거야. 가빈! 가방이 아니라. <laughs> 그 건에 대해서는 전임 교장인 제가 설명해드리죠. 할아범. 약 1년 반 전 스타단은 자신을 괴롭히는 학생을 상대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큰일로 번지지 않았지만요. 전대미문의 사건이었죠. 그 일을 계기로 괴롭힘의 가해자였던 학생들은 하나둘 아카데미를 그만두었습니다. 아카데미에 그런 기록은 없었을 테지요. 기록은 감시의 교감인 감시의 교감? 당시의 교감 <laughs> 모두 지웠으니까요. 기록을 지웠다고? 대체 무슨 짓을? 스타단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던 차에 한 학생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학생은 당과 관련된 책임은 모두 자신이 지겠다고 하더군요. 대신 친구들에 대한 처분을 면제해달라고 아, 진보스구나. 뭐? 그거 혹시 나한테 그런 얘기 안 했잖아. 저는 그 학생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스타단에 대한 처분은 보류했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에게 1년 반 동안 유학을 다녀오도록 했고요. 1년 반? 유학? 1년 수개월, 1년 반이라 딱 맞는 느낌인데요? 처벌을 대신한 겁니다. 스타단은 괴롭힘의 피해자들이니까요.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게 유학이란 명목으로 본가인 가라르 지방? 가라르 지방이 어디죠? 아, 가라르 지방이 소드실드네요. 근데 소드실드 아직 안 했는데. <laughs> 소드실드에 저거 비슷한 학생이 있으려나요? 그런 와중 당시 교감이 자신이 져야 할 책임을 피하기 위해 사건과 관련 지역을 서버에서 모두 지워버린 것이요. 무슨 짓을, 사건을 은폐하려 한 거군요. 물론 교감에게 응당한 처벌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전임 교감이 된 거야 결국? 아, 교감? 아, 교장이잖아. 교감을 왜 착각했지? 하지만 그런 행위를 막지 못한 저와 다른 선생님들에게도 책임은 없다고 할 수 없었죠. 그래서 저는 책임을 지기 위해 교장직을 내려놓고 당시에 아, 당시의 선생님 역시 모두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있는 선생님들이랑 전부 다 바뀌었다는 뜻이네요. 평화로운 세계 때. 평화로운 세계? 평화로운 시대? 뭐라고 그래야 돼 이걸? 아, 그래서 1년 반 선생님들이 모조리 교체된 거군요. 여러모로 폐를 끼치고 말았습니다. 할아범, 어째서 이제 와서 얘기해주는 거야? 도련님도 스타단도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이제 와서 동료를 배신하고 나 혼자 학교 갈 순 없어. 스타단의 동료들이 그렇게나 소중한 거 보는요. 보물이라고 그랬어. 당연하지 않겠어? 어, 그렇지. 어, 로토로토로토 알아. 키로스. 오르티가가 오르티나가라고 말해서 자꾸 발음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르티가에게 보스의 증표를 단 배지를 받은 모양이군. 이걸로 보스가 사라진 팀 루크바는 끝이라고 봐도 좋을 거다. 다구나. 오르티가. 이걸로 모든 팀 보스를 은퇴시키는데 성공했군. 보스 자리에서 내려온 5명은 조만간 스타단을 역시 그만둘 거다. 머지않아 등교 거부를 그만두고 아카데미로 돌아오겠지. 진짜로? 어? 네르케가 왔네 이번에? 수고했어 키로스. 그 목소리는 네르케인가? 카시오페아도 수고했어. 어이쿠, 그러고 보니 이번엔 내가 보급... 에? 에? 뭐라는? 그래, 키로스에게 추가 보수를 전달해주도록. 오? 드디어 스타더스트 대작전의 최종 단계에 돌입했다. 남은 일은 단 하나. 진보스를 찾아내 쓰러뜨리고 스타단을 해산시키는 거다. 진보스는 어디 있어? 걱정하지 마라. 진보스는 찾을... 어? 찾을 필요 없다? 진보스는 찾을 필요 없다. 왜냐하면 진정한 흑막의 정체는 카시오페아 너지. 어, 역시. 어? 별로 놀랄 건 아니잖아. 말한 내용이... 아, 네르케는 말한 내용을 모르는구나. 미안하다. 계속 숨길 생각은 없었는데 말할 타이밍 놓쳐버리는 바람에 그만. 스타단을 결성한 건 다른 말은 나지. 단의 사람들은 모두 내 동료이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이었지. 그렇지만 지금의 스타단은 그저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 존재일 뿐. 그렇기에 미련이 남지 않도록 규칙에 따라 해산시키고 싶었다. 키로스, 밤에 학교 운동장에서 기다리겠다? 네르케도 와줬으면 좋겠군. 그렇게 하지. 그럼 기다리고 있겠다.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은 모르진 않았구나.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카시오페아가 진짜 진보스였을 줄이야. 그리고 아마도 그 정체는 약속 장소는 밤에 아카데미 운동장이군요. 단단히 준비하고 만나도록 하지요.
카시오페아가 진보스라는 거 맞고, 그리고 마지막 이거를 오, 예? 예? 왜 거기 올라가 있었어? <laughs> 아까 던질 때 이상한 곳에 있던 것 같은 느낌이 진짜구나. 아보카도 생각보다 조금인데요? 아슬아슬하다. 이거 돌리는 거 없어요? 돌리는 거? 안 돌아가네. 아! 호! 우와! 오! 아! 오! 이! 호! 미안. <laughs> 먹기 힘들 것 같아. <laughs> 아보카도 저거 먹다가 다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자, 됐다. 이제 스타단도 주인도 그리고 체육관도 전부 다 쓰러뜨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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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던졌어? 나 지금 움찔했는데? 응? 어? 나 지금 맞은 것 같은데? 어? 나 맞은 것 같은데 뭔가? 어쨌든 뭐 말했죠? 체육관이랑 스타단이랑 주인이랑 다 깨고 이제 마무리들만 남았네요. 다음에는 뭐부터 갈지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두들이 실컷 공 던져놓고선 김이 질렸는지 저로 가버렸네요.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여기 있구나. 어디 갔나 했네 너.